살인자의 아들로 살면 어떤 기분이냐고 물어보셨죠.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왕따 당했어요. 아버지는 원래 그림 그리는 게 꿈이셨는데 그냥 집안이 어려워서 고등학교를 그만두고 자동차 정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 어떤 손님이 찾아와서 우연찮게 아버지가 노트에 낙서한 그림을 보고 자기랑 같이 일해보는 게 어떠냐고 물어봤어요. 지금 받는 돈보다 더 많이 주겠다고. 아버지는 그날로 정비 일을 그만두셨어요. 그렇게 삼 개월 동안 전화기 앞에서 서성거리셨는데 단 한 번도 연락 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삼 개월이 지났으니까 월세도 밀리게 되고 정부에서 받던 보조금, 어머님 몸이 좀 불편하셨거든요. 근데 정권이 교체되면서 그 보조금이 중단됐다고 하더라고요. 당신 같은 사람들은 삼백만 원이 없으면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삼백만 원이 없으면 진짜 죽을지도 몰라요. 그렇게 구청 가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따지기 시작했는데 결국 직원들한테 쫓겨났고 그 앞에서 누굴 만난 줄 아세요? 그 잡지사 직원이에요. 아버지는 따지기 시작했죠. 왜 나한테 연락이 없었냐? 그 잡지사 직원은 아버지가 준 연락처를 잃어버렸고 나도 당신을 애타게 찾아왔는데 왜 우리 회사로 한 번이라도 찾아올 생각을 안 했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아버지는 이런 일이 처음이어가지고 그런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그렇게 배가 고팠던 아버지는 식당에 들어갔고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시켰는데 직원의 실수로 참치 김치찌개가 나온 거예요. 아버지는 화가 너무 나서 왜 돼지고기 김치찌개가 안 나오고 참치 김치찌개가 나왔냐고. 그렇게 주방장이랑 직원이랑 사장을 모조리. 좀 너무 화가 나서 아버지한테 따졌어요. 왜 그런 거냐고. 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 사람들한테는 다 한계점이 있는 것 같다. 난 그날 그냥 그 한계점을 넘은 것 뿐이다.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그랬다고요.